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권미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마음이 답답하죠? 제주의 가을을 드라이브로 느껴보시는 건 어떠세요? 추천하는 드라이브 코스는 금백조로인데요. 동쪽인 구좌읍부터 성산읍 수산리까지 약 일 킬로미터 길이의 중산간 도로입니다. 아름다운 제주의 오름들, 그리고 환상적인 은빛 억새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제주의 가을을 드라이브하면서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제주경찰은 지난 이천육 년부터 국가경찰과 자치경찰 이원화로 운영돼 왔습니다. 교통지도만 하다 관광과 환경 분야 수사권이 추가되고 음주 단속까지 업무 영역이 확장됐습니다. 만족도도 비교적 높습니다.
예, 자치경찰은 예, 도민 옆에서 실질적으로 도민이 필요한 거를 전부 처리해 주는 실정이거든요.
하지만 지난 칠월 정치권에서 경찰 공무원법 개정안이 발의돼 논란이 되었습니다. 자치경찰 업무가 생활환경과 교통, 학교 폭력 등으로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제주자치경찰이 사실상 폐지되는 셈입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십육 일 국회 공청회를 앞두고 제주를 찾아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제주에서 운영되는 자치경찰제가 오히려 전국으로 확산돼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국가경찰보다 세밀하게 민생치안과 관광 환경 분야에서 지역 특성에 맞는 경찰 행정이 펼쳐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 중심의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성공적으로 제공해온 제주자치경찰은 반드시 존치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존치를 넘어서 더욱 확대되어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는 제주에서 파악한 내용을 십육 일 공청회는 물론 법안 심사소위와 전체 회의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을 위한 경찰, 국민에게 다가가는 경찰, 국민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세계 K 경찰로 거듭날 수 있도록 경찰법 개정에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반영하고자 합니다.
정치권은 자치경찰 관련 법안을 연내에 처리한다는 방침이어서 자치경찰제 유지를 요구하는 제주의 목소리가 수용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십사 일 저녁 일곱 시 충남 소재 보건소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A씨와 지난 칠 일과 팔 일 제주를 방문해 접촉했던 B씨의 검체를 채취해 자가격리를 진행하던 중 십오 일 오후 두 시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A씨와 B씨 모두 제주도민으로 정확한 동선 파악을 위해 진술 확보에 주력하는 한편 씨씨티비와 신용카드 사용 내역 분석 등을 통해 세부 동선이 확인되는 대로 방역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지난달 십팔 일 수돗물 깔따구 유출 민원이 확인된 이후 이십구 일 만에 강정 정수장 운영 중지에 따른 대체 공급 이후 보름 만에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삼다수 공급을 중단하고 다음 달 일 일 일주일간 시운전과 모니터링을 거쳐 강정 정수장이 정상화되면 대체 공급 조치도 종료하기로 했습니다. 또 다음 달에 피해 지역 주민들에게 고지되는 상수도 요금을 오십 퍼센트 감면하고 저수조 청소비와 필터 교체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제주시는 내년 삼월 새벽 오름에서 개최하는 제주 들불축제에 많은 국민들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축제 주제와 운영 프로그램에 대한 전국 공모를 오는 삼십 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축제 주제는 관광 제주를 알리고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무사 안녕과 평화를 기원하는 내용으로 공모됩니다. 또 운영 프로그램은 방역 지침을 지키면서 가족과 연인, 청소년 등 참여자 유형별 맞춤형 프로그램, 지역경제 활성화 등을 연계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실행 가능한 내용이어야 합니다. 제주자치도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추진한 주요 환경정책의 추진 성과와 추진 상황 등을 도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이천십팔 이천십구 환경백서를 최근 발간했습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제정된 제주자치도 환경기본조례에 의한 것으로 환경백서 일부에는 일반 현황과 환경정책 추진 성과, 이 부에는 생활환경과 물환경 등 부분별 환경관리, 부록에는 주요 통계가 수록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정입니다. 오늘은요, 한라산 관음사 탐방로가 시작되는 지점에 나왔는데요. 어, 제가 사실 운동이 조금 부족해서 오늘 이렇게 한라산을 탐방하는 건 아니고 <laughs> 그냥 요 주위 살살 좀 걸어볼까 하고 나와봤습니다. 자, 여기가 관음사 코스, 한라산 정상으로 갈 수 있는 관음사 코스의 시작점인데요. 열두 시가 넘어서 탐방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자, 관음사 탐방로는요, 한라산에서 가장 힘든 탐방로래요. <gasps> 여기 탐방로 왔다 가신 분들 정말 대단한 분들이신 거죠. <laughs> 관음사 탐방로 명소가요, 용진각 현수교, 삼각봉, 이끼폭포 등이 있습니다. 여기는요, 또 야영장으로 유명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관음사 야영장으로 사람들이, 어, 캠핑도 많이 오거든요. 뭔가 여유롭게 즐기고 있는 모습이 살펴집니다. 저 한라산에 잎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정말 겨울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이게 색깔이 알록달록하니까 정말 운치 있죠.
자, 한라산을 등반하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살살살살 걸어만 다녀도 힐링이 됩니다. 와, 너무 예쁘죠? 와, 신비의 숲 같죠? 우와, 예쁘다, 예쁘다. 와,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요. 이렇게 겉투, 외투 입지 않아도요. 그냥 고-, <laughs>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와, 제주 자연과 함께 있다는 것 자체가 힐링이 되고 기분이 좋아지고 그리고 에너지를 얻고, 이게 바로 제주에 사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어, 조금 걸었는데 <laughs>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아, 자연, 제주 자연은 저에게 힘을 주지만, 아, 숨은 차네요. 아, 이 낙엽도 너무 예쁘죠? 제가 걸어온 길입니다. 네, 아주 잠시 걸었는데도 기분이 좋아지고 힐링이 되고 그 자연이 저를 치유해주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여러분도 잠시 쉼표 찍고 싶고 뭔가 자연에서 위로받고 싶다면 한라산 자락 관음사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오늘 제주는 흐린 하늘 보이겠는데요. 모레까지 약한 비가 오다 그치기를 반복하겠습니다. 비가 오는 지역에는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겠으니까요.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자세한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 제주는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곳에 따라 오전까지 비가 오겠고 이번 비는 비가 오다 그치기를 반복하면서 약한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에서 이십일 도가 되겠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흐리겠고 산지를 중심으로 내일 오후까지 비가 오겠으며 그 밖의 지역에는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해상은 흐리겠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는 모레 오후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이에서 삼 미터로 높아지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 항로로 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기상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 공항이 대체로 맑겠으나 영동지방과 경남 남해안은 대체로 흐리고 저녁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제주공항은 흐리고 오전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제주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정보였습니다.